몰라요. 몰라요. 뭐야? 배신할까? 빨리 까네. 어떻게 이렇게 빨리 까냐?
그냥 그냥 까면 되는데 왜 왜 못 가지?
안 되더라.
야씨, 루시우냐? 오, 둔피다.
몰라요.
야, 왼쪽 왼쪽 방 조심.
왜, 왜 쟤네, 씨.
응? 방벽 왜 주지 이거? 야, 뒤에 맥크리. 야, 이거 뭐야, 둔피. 나이스.
호그. 미안해.
응? 왜? 죽었어? 죽...
아, 씨, 힐이 안 들어가.
브리기트가 죽었는데? 브리기트가 죽었는데? 오씨, 뭐야, 나 미끄러졌어 여기서. 호그 혼자 있는데 여기?
일 배, 시그마 일 배, 시그마 일 배. 호그를 재워놨더니 스테이가 필.
아, 나 혼자 못 잡는다 이거.
아,
나이스. 이번엔 잡았다 친구야.
사람 살려. 맥크리 일 배. 맥크리 필.
호그.
콩 필요하면 말해.
아니 지금 필요 없어. 힐 밴만 계속 넣어줘. 나 잡았다. 나이스. 어, 나이스. 야, 이거 너무 좋았다 이거. 아이고, 방벽이 없어갖고.
아, 힘을 맡겼다, 야. 나 직선거리.
뺄게. 조심해라 나. 아, 죽으면 안 되는데. 오이구 오이구 오이구.
조졌다.
뒤로, 오른쪽 뒤로 빼라. 오른쪽 뒤로. 어, 뭐야?
왜 발사했지?
아니 이걸 왜 왜? 야, 오른쪽 뒤로 뺐냐?
오른쪽 뒤로 빼라고.
오른쪽 뒤로 빼.
어, 걔 죽냐?
아이고, 저거 잡아줘야 되는데. 못 잡았네.
아, 내가 너무 파라 견제를 못해. 미안하다, 야.
와, 궁으로 살았네.
아, 아, 브리기트 잘하는데.
너무 앞에서 해서 그래 우리가.
잘해줘. 근데 내가 파라를 너무 못 봐줘 지금.
필! 필! 아이고 이거 못 잡았네. 어 나이스 잡았다.
어떻게 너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지 이거를? 요게!
뭐야 이거!
아이고.
맥크리 보러 가야 되는데. 아 호그가 같이 있네. 뽕 채워. 바로 줘. 지금 줘.
아, 내 피도 좀 봐줘.
아이고. 어?
<laughs>
내, 내가 봐야 돼?
어. 아니 급하게 달라 그래서 바로 그냥 나가면서 줬더니 뛰어버렸.
아 진짜? 아이고.
현재 맥크리 해야 되는 거 아니냐?
이거 왜 견제가 안 되지? 이거 regroup 중이니까 그냥 쓸게. 맥크리 사운드.
아니 뭐 안 보던 사이에 그냥 뒤져버리네. 메르시 하나? 메르시 하나?
아 heal ban nice.
아 잠깐만.
음, 가만히 있네. 아 <clears throat> 부활했네. 아 이걸 죽어주면 어떡해 지훈아.
아 미친.
아 뽕 아직 안 쳤어?
아
일단 밟어. 밟고 생각해 일단. 아 여기서 또 죽어주네. 미쳤네. 파라 궁조심.
일로 와.
메르시 잘. 아, 비트 못 받았어. 잡아. 나이스.
저걸 죽었네. 나이스.
아 나이스. 윈, 윈, 윈터 아나 캐리 나이스.
아 미쳤다 진짜. 야 너무 힘들다. 넌 무슨 <laughs> 게임을 해왔던 거냐 대체.
어? 뭐라고?
<laughs> 너는 도대체
어, 나는 무슨 왜?
이게 무슨 게임이야. 아 이게 무슨 게임이야 미친.
왜 내가 스트레스 받는 이유를 알겠어?
아니 그냥 다른 게임이네. <laughs> 야 게임이 야 오버워치가 여러 개의 게임이 있네 하나 안에.
<laughs>
<laughs> 미쳤네. 어 정신 나갈 것 같아. 와 미쳤다. 대체 무슨 게임을 하고 있었던 거지?
이 맵은 내가 힘을 쓰기 힘을 쓰려면 애들이 잘해야 되는데.
덕분에 한 번도 안 죽었다, 친구야.
와 진짜? 어떻게 안 죽을 수가 있지? 힐 밴 넣었어.
정면 갈게. 여기 빠졌다.
한 발도 못 넣어.
잡았다, 잡았다. 나이스. 앞라인 조지는 중.
아.
둔피. 오, 맥크리다.
나와봐 밖으로 조금만.
어, 어.
아 내가 내려가면 안 돼.
라인 올라왔다. 맥크리 올리려는 수작인데. 맥크리 내려왔네. 야, 맥크리 큰일팩방에 있다.
둠피 이 층. 거기는
둔피 죽었냐? 둔피 거점 위에 있지 않았냐?
점이었어.
저기 아나 나갔다. 맥크리 방 안에. 맥크리 방 안에. 맥크리 방 안에. 나이스.
어!
뽕 좀.
아 붙어 있었네. 어? 야 우리 궁 다 쓴.
내가 썼어, 내가.
어?
제궁으로 하죠. 나이스. 잘하는 척.
<laughs> 끝났어 게임이. 그냥 다 나갔어.
그러네.
올라가야지.
개 나이스 아나 차이.
상대 아나 있었냐? <laughs> 근데 진짜 니가 물, 물어가지고 막. <laughs>
위도우를 하네.
너 뭐냐? 뭐 오나?
위도우 정면. Hookshot, hookshot, hookshot. 스킬 빠졌음.
재워 재워.
수고.
어?
맥크리 여기. 어, 나 뭐야, 나 자네? 조졌다.
야, 못 재웠네?
호그 좀 잡아주세요.
와우.
예! 불타고. 아, 시시하다고. <laughs> 시시. 불어 좀 배우는 줄 알았네. 그건 또 뭐냐고.
아, 근데 상대 탱커 너무 못한다, 그치?
어찌 저걸 왜 못 재웠냐? 뭐야?
그럴 수 있어.
뭐, 뭘 재운 거야 나는? 오.